의정 감시단 3개 단체는 최근 일본군 위안부 위용수 할머니의 피눈물 어린 기자회견 후 정치권의 고령자 폄하 등 인권을 유린하고 인류를 저버리는.
우리가 반드시 이긴다. 우리가 자, 우리가 여기 이기는 역사의 현장이죠. 저들은 28년 만에 뺏겼다고 합니다. 그러나 저들은 이 자리를 순순히 우리한테 내준 것입니다. 저들이 이제 물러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. 그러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저들에게 악착같이 대들면은 저놈들은 도망가는 것이 지금 이 현장에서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까?
오늘은 70년 전 이 강토를 피로 물들인 6.25 한국전쟁을 하루 앞둔 날입니다. 전쟁의 비극은 동족 간 살육으로 그치지 않고 분단의 실무자와 책임자로 30여 년 활동해온 정의연 전 이사장의 국회 진출은 제도권 안에서의 문제 해결을 위한 자리 이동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. 그러나 실력과 진정성을 갖춘 시민운동 활동가를 권력이나 당하는 대관의 시각으로 폄훼하는 일은 대한민국의 양심적인 시민운동 진영에 대한 모독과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.